둘, 셋, 밀어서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노란 은행잎들이 바람에 날려가고 지나는 사람들같이 저 멀리 가는 걸 보네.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오래 남을까. 한여름 소나기 쏟아져도 굳세게 버틴 꽃들과 지난 겨울 눈보라에도 우뚝 서 있는 나무들같이 하늘 아래 모든 것이 저절로 설 수 있을까. 에이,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우연한 생각에 빠져 날 저물도록 몰랐네. 이렇게 했었어요. 다시 한번 들어가는데 기억하셔야지 돼요. 내가 1절은 기억을 잘 못하실 것 같아서 그냥 했는데 한번 다시 들어가 보자고요. 음정의 변화를 잘 파악하셔야지 돼요. 하나, 둘, 셋, 넷. 가을 우체국 앞에서 보세요. 가 밀었어요. 밀었어요. 그냥 가 하고서는 찌르는 게 아니라 가 손을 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가을 하고서는 돌아왔어요. 그 다음에 바로 치고 우체국 앞에서 앞에서 음정 내려온다 그랬어요. 시작. 가을 그렇지. 우체국 앞에서 내려오는데 우가 어떻게 밀어서 당겨서 들어가셔야 되는데요. 우, 가을, 우, 아시겠어요? 가을, 우. 그렇지. 채는 그 다음 마디의 첫 박자예요. 그래서 우까지 가셔야 돼. 가을 우체국 앞에서. 됐을까요? 시작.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렇지. 그 다음 그대를 시작. 그대를이 아니라 그 따다단 따다단 하는 음을 정확하게 내주면서 가세요. 그대를 기다. 저거 봐, 저거 봐. 내가 그럴 줄 알았어. 기다리다. 음폭이 작게 올라가라 그랬어요. 기다리다 하고 올라가는 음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착각들을 하세요. 근데 어디서 올려야 되느냐 하면 뒷부분에 가서 올리는 거고, 여기는 기다리다. 기다리는 마음으로 그냥 있는 거예요. 어떠한 감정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냥 담담하게 짧게 올리는 거예요. 기다리다 시작. 기다리다 어떻게 했어? 노란 시작.
노란
은행잎들이 시작.
은행잎들이.
그렇지. 은행잎들 같은 음으로 가는 거예요. 은행잎들이 바람에 날려가고 하면서 여기서는 띄워주는 거예요. 시작. 바람에. 그렇지. 그 다음 안 나왔구나. 그럼 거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둘, 셋, 넷. 가을 우체국 앞에서 네, 어떻게 기다리다 조금만 올리라고 그랬잖아. 기다리 아니고 기다리다 시작. 그렇지. 잊어버리지 마세요. 제일 첫 번에 나오는 음이에요. 기다리다 시작. 그렇죠. 거기 다시 갑니다. 이 부분을 자꾸 틀리기 때문에 짚어드리는 거야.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 그렇지. 잘했어요.
노란 은행잎들이 바람에 날려. 그렇지요. 지나는 사람들같이 저 멀리 가는 걸 보네. 여기서부터는 이제 뭔가 클라이막스로 올라가는 느낌이잖아요. 펼쳐지면서 저 멀리 들어가기 전에 으쳐 엇박자로 들어간다는 거. 시작. 으쳐 멀리. 오케이, 갑니다. 바람에부터 들이 바람에 날려. 그렇지요. 네. 지나는 사람들과 저 멀리. 잘했어요. 그다음 세상에 뭐라 뭐라? <laughs> 이렇게 앓는 소리 들을래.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시작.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거기 아름이의 음정을 정확하게 잡으셔야 돼요. 세상에 아름 했잖아 지난번에. 세상에 아름. 시작.
세상에 아름다운.
그렇지. 아우, 그래 뭐 이번에만 잘하면 됐지 뭐. 다음 시간에 또 틀려도 어쩔 수 없고 지금만 잘하면 돼. 시작. 세상에
아름다운.
그렇지요. 잘했어요. 다음 얼마나 오래. 얼 밀어주고 마나 오래 가는 거예요. 세상에부터 갑니다. 둘, 셋, 넷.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다시 얼마나 오래는 빨리 나오셔야 돼요. 나오네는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오래 남을까. 한여름. 아는 소리 내지 말고 당당하게 소리 질러. 한여름 소나기 쏟아져도. 시작.
한여름 소나기 쏟아져도.
잘했어요. 그렇게 불러. 그렇게. 내가 부르면은 대충 하려고. 여러분들만 부르게 해야 되겠어. 뭘까? 한여름
소나기
그렇죠. 굳세게 버틴 꽃들과 헤이, 우뚝 서 있는 하늘 아래 모든 것이 저 홀로 설 수 있을까. 숨쉬고. 그렇지. 잘했어요. 우연한 생각에 빠져 날 저물도록 몰랐네. 됐을까요? 자, 이제 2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우체국 앞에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둘, 셋, 넷. 그렇죠. 얼마나 오래 둘, 헤이, 굳세게 버틴 지나 우뚝 서 있는 나무들 같이 하늘 아래 저 홀로 설 수 있을까. 둘, 셋, 넷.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생각에 빠져 날 저물도록 몰랐네. 날 저물도록 몰랐네.